오늘은 통배 8법 중 제7번째 동작인 고단전이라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단전 동작은 어깨 넓이로 발을 벌리시고 자세를 살짝만 낮춰주십니다. 자, 그러면서 앞손으로는 손날로 단전을, 배꼽 밑에 단전을 때려주시고, 자, 뒷손은 반줌을 쥐셔서, 자, 배꼽 뒤에 있는 명문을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치고 힘 빼서 치고, 자, 이때 허리를 살짝 틀어줄 수가 있습니다. 허리를 살짝 틀어서, 자, 앞손으로는 단전을, 뒷손은 반주먹을 쥐어서 손등으로 명문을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바로. 자, 그럼 고단전 동작을 같이 수련해 보겠습니다. 자, 고단전 같이 수련해 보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로 발 벌리시고 자세를 살짝만 낮춰주시고, 자, 왼손부터 바로.